유전적으로 혈관이 좀 약한 그런 가정입니다. 실제 우리 할머니가 혈관 관계로 삼 일 만에 돌아가셨고, 저희 그 아버지는 술을 좋아하셨는데 뇌경색이 오셔가지고 칠 년을 고생하셨죠. 저도 늘 보면 오래 살지 못하는 그런 어떤 예감을 사실 늘 하고 살았었습니다. 아내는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파룬궁을 수련하지 않았더라면 뇌졸중으로 쓰러졌거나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라고. 수련은 저에게 기적 같은 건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저는 최진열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현재 육십육입니다. 대구에서 고등학교 교사로 삼십 년 재직하고 현재는 에포크타임스 고객센터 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독자들이 메일로 문의 주시는 거에 대해서 체크하고 응답을 하는 것이 하나이고요. 기사가 올라오면 혹시나 오타가 있는가 체크하고 에포크타임스에서 발간하는 서적들을 제가 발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포크타임스는 진실과 전통과 객관적 팩트를 중시하는 글로벌 매체입니다. 어, 현재 미국에서는 구독자 순위 사 위까지 올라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매체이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독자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교육자로서 안타까운 부분이 학생들이 인터넷에 빠져가지고 그 정신적으로 해쳐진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도 교육 현장에서는 그걸 많이 봤고요. 그러다가 깐찍월드라고 폭력, 마약, 범죄, 음란이 없는 사이트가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플랫폼을 좋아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여기에 한번 크리에이터가 돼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영화 음악 오에스티 크리에이터로서 매일 한 편 정도는 올리는 편입니다. 음악이나 팝송이나 이런 것이 제가 좋아했던 거니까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링크를 걸어서 밴드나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이나 이렇게 공유를 하면 또 딴 분들이 좋아하시니까 뷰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보람도 있습니다. 사회 과목을 가르쳤는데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사립학교에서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시설 열악한 데서 또 학생들을 이렇게 보충 수업이니 야간 자율학습이니 시달리게 하는 그런 모습, 이런 것이 회의도 들었고, 뭔가 이 세상을 바꿔야 되겠다. 그럼 바꾸려고 그러면은 혼자 힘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전교조 활동을 통해서 어, 그런 어떤 일을 한번 해보고자 했던 겁니다. 학교의 어떤 그런 억압적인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을 개선하는 데에 몰두했죠. 어찌 보면 좀 순수한 마음이었다고도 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세상이 뭔가 불공평하고 어떤 구조 자체가 바르게 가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사실은 했는 게 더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전교조 해직 교사입니다. 사 년 팔 개월 뒤에 그 복직이 된 이후에도 늘 학교에서 그 전교조 활동의 중심에 있습니다. 분회장을 맡거나 단결 투쟁을 부르짖고 좀 교육개혁 이런 부분에 노력을 하겠다고 했는데 사실 그 과정에서 건강을 많이 해쳤습니다. 회의 그리고 잦은 집회 이런 데 늘 앞장서고 건강이나 가정을 돌볼 틈이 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몸이 사실 망가진 걸 몰랐는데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졌었습니다. 갑자기 오더라고요. 그래 이천팔 년 삼월에 수업을 하는데 도저히 기침이 멎지를 않았어. 병원에 가서 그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으니까 답답한 노릇이었죠. 학생들 사회 수업을 제가 담당하는데 자습을 삼월 한 달씩이니까 아, 이제는 내 양심상 휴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큰 전기가 왔죠. 선배 선생님께서 간경화로 자기가 오 년간 고생을 했는데 파룬궁, 파룬따파라고 하죠. 수련해서 다 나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번 해보라고 책을 한 권 주더라고요. 그 책이 전법륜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전법륜을 이제 받아가지고 펼쳐보니까 정말 신기한 내용이 많이 있었고 또 상당히 허황하다 할까? 그런 느낌? 그래서 보지를 못하고 그냥 덮어뒀었습니다. 그 선배 선생님께서 비디오 강의와 연공 동작을 가르치는 구일 학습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듣고는 아, 일단 한번 해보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야간 자율 당번을 바꿔놓고 그 구 일을 연속 들으면서 또 연공 동작을 배우면서 그 이후에 전법륜을 본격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강의 듣는 중에 바깥의 우주도 무한하게 크지만 못지않게 미시세계도 크다는 강의 내용은 저한테 상당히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또 팔 일째 되는 날 강의 듣는 중에 기침이 떨어졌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내가 모르는 이치가 분명히 있구나. 이 이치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해서 수련하게 됐지만 수련의 효과는 정말 저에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자연스럽게 술과 담배가 끊어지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금단 현상이나 이런 것이 보통 있기 마련인데 저절로 끊어지는 게 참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 유전적으로 혈관이 약한 집안입니다. 실제 우리 할머니가 혈관 관계로 삼 일 만에 돌아가셨고 저희 그 아버지는 술을 좋아하셨는데 뇌경색이 오셔가지고 칠 년을 고생하셨죠. 아내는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파룬궁을 수련하지 않았더라면 뇌졸중으로 쓰러졌거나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라고. 수련은 저에게 기적 같은 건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전교조 활동은 퇴직할 때까지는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법륜을 보고 난 이후에는 아, 우주는 공평한 원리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내부터 달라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전교조 활동을 하긴 하지만 투쟁에 초점 두는 게 아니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의논하면서 학교의 잘못된 부분을 함께 개선해 나가니까 교장 선생님도 저를 신뢰하시고 평가를 하면은 저는 늘 그 최고로 나왔습니다. 어떤 규율이나 규칙보다는 사실 인간을 그 바르게 살게 하는 것은 도덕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고, 도덕심을 고양하는 그런 교육이야말로 바른 교육이다. 교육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학생들을 좀 더 대화하고 정말로 애들을 가까이 하면서 도덕의 중요성 이런 부분을 늘 강조를 하고 또 착하게 바르게 사는 원리를 설명을 했습니다. 우주의 진정한 가치, 진선인의 가치에 따라 생활을 하게 되면 정말로 바르게 살 수 있고 건강도 자연히 그 과정에서 지켜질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내가 제가 갑자기 술을 끊는 모습을 보고 좀 놀랬습니다. 근데 뭔가 너무 이상하게 느껴졌던가 봐요. 정말 내가 해보니까 좋다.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그러니까 아내가 했는데 나중에 듣고 보니 그게 아니고 남편이 이상한 데 빠지는 것 같아서 뭔가 알아보고 정말로 안 좋은 것 같으면 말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구일학습반에 참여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아내가 건강이 좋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수련을 하면서 두 달인가 좀 지나가지고 위산역류 현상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그리고 오른팔 저림 현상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또 없어졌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지금까지 열심히 수련하고 <laughs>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연공하고 법 공부도 같이 하고 어려운 거 있으면 같이 의논하고, 또 아이들도 엄마 아빠가 건강하고 화목하니까 애들도 파룬따파를 정말 좋아합니다. 봐야만 믿는 세상이 있지만 믿어야만 보이는 세상이 있다는 것이죠. 삶의 목적을 저는 현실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즐겁게 사는 걸로 생각했는데, 실제 근본 사람의 목적은 반본귀진이고 공성원만에 이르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즉 말해서 당신이 버리는 것은 좋지 못한 것인데 이래야만 비로소 당신으로 하여금 반본귀진하게 할 수 있다.
얻는 그것은 무엇인가? 바로 청차를 제거하고 최후의 정과를 얻어 공성원만에 이르는 것으로서 해결되는 것은 근본적인 문제다. 결국 우리의 삶은 유한하지만 사실은 요 한 생에 그치는 게 아니고 내가 원래 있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삶의 목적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파룬궁은 저의 희망이고 저의 등불입니다. 진선인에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대범하게 마음을 크게 내면은 결코 또 어려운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많은 집착을 갖고 있지만 정말 수련을 잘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고 탄연한 그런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어떤 삶의 가치를 찾는 것은 우리 모든 사람의 목표입니다. 하지만 현실에 보면 진실한 가치는 모르고 건강을 잃어가면서 집착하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 보면 많이 안타깝고, 진정한 건강의 길, 특히 이왕이면 파룬따파 수련을 함께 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